예, 안녕하세요. 오용달입니다. 예, 오늘은 이십이 년 시월 이십사일 어, 월요일입니다. 제가 뭐 날짜를 가는지 몰라가지고 어, 첫 인사를 드리는데 날짜 이게 참 잘, 잘 안 나옵니다. 미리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어, 오늘 아침에는 이제 저는 어, 여덟 시 반쯤 돼가지고요. 부산 시내 가는 그 명례에서 온천장 가는 그 약품 상자 보니까 약품을 뭐 반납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.
단풍 진입 구간입니다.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그 약품 상자 두 팔레트를 어, 실었습니다. 실었는데 아 그걸 하차할 때 수작업을 해야 된다고 예, 수작업비를 이만 원 더 추가로 준답니다. 그래서 뭐 약상자 별로 안 무겁, 안 무거울 거고 해가지고 막 그래 하겠다 그래 했습니다.
약 일 킬로미터 터널 진입입니다.
그래가지고 이제 어 아침에 온천장에 이제 갔습니다.
주행차로를 유지하세요.
가가지고 이제 하차를 하고요. 어 제가 이제 볼 일이 좀 있어가지고 어 거기 가까이에 보니까 제 청소기가 고장나서 어 배터리를 하나 이제 새로 사야 되는데 어, 엘지전자 에이에스점이 근처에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 가서 배터리를 하나 사고요. 그 다음 또 우체국에 또 뭐 볼 일이 있는데, 우체국에 또 동네 그 우체국이 가까이 있어가지고 또 우체국에 들러서 볼 일을 좀 보니까 예, 거의 열두 시가 다 됐습니다. 요즘은 뭐 우체국도 열두 시 되면은 샷다 문 내립니다. 그래갖고 한 시까지 샷다 문 딱 내리고 있다가 하기 때문에 시간이 어중간해 가지고 집에까지 안 오고 거기서 우체국 일을 이렇게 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별다른 콜이 없어서 예, 밥도 먹어야 되고 빨리 집으로 왔습니다. 어, 제가 그 집에를 이제 자주 오는 이유는 어, 그 뭡니까? 밖에서 대기하기 싫어가지고 자주 오는 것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조금 뭐라 합니까?
약 이 킬로미터 앞 기장 아이씨에서 기장 일 번 방면 우측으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밥값이라도 조금 한번 절약해 볼까, 이런 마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옛날 말에 안 그렇, 부모님들이 안 그렇습니까? 아껴 쓰는 것도 버리는 것이다.
요즘 젊은 사람들은요, 밖에서 돈 벌어오는 것만 돈을 버는 거다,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런데 알고 보면 절약하는 것도, 예,
약 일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어른들 말씀처럼 절약하는 것도 돈을 버리는 길입니다. 그래서 뭐 웬만하면 집에 와서 밥을 해결하고 이렇게 가면 또 조금 절약할 수 아니습니까?
약 일 킬로미터 기장 아이씨에서 기장 일광 방면 우측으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그죠? 그래서 저는 멀리 안 갈 때는 되도록이면 집에 와서, 어, 밥을 해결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또 이제 지나가는 일이 있으면 집에 들러서 밥을 해결하고, 예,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약 오백 미터 기장 아이씨에서 기장 일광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.
절약하는 거는 우리가 예금을 들면,
이어서 기장 일광 톨게이트입니다. 잠시 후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지금은 뭐 복리로 주는 데가 없는, 거의 없는데, 옛날에는 이자를 복리로 주는 데가, 복리를 주는 게 꽤 있었습니다.
기장 분기점을 지나고 있습니다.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 이어서 기장 일광 톨게이트입니다.
그래서 제가 그 듣기로는, 알고 있기로는, 어, 안에서 절약하는 것이 복리로 이자를 받는 것과 비슷하다.
약 팔백 미터 앞 기장 일광 톨게이트입니다. 통행요금은 천 원입니다.
이런 걸, 이런 걸로 제가 한번 그 옛날에 그런 그 금융 지식이라 합니까?
하이패스 차로는 일 차로입니다.
그런 걸 한번 본 적이 있기 때문에, 어, 좀 절약을 좀 생활하자. 예, 이런 마음이 좀 많습니다. 요거는 제 사담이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일 차를 끝내고요. 집에 와가지고 콜을 보고 있으니까 한 1시 반쯤 돼가지고 내일 야상이 떴습니다. 그 야상을 하나 잡았습니다. <laughs> 한 시 반에요. 그래, 야상을 잡고, 아, 이제 오늘 끝내야 되는갑다 하고 있었는데, 예, 두 시 반쯤 돼가지고 울산 북구까지 가는 왕복콜이 하나 떴습니다. 그게 어째 재수로 잡혀가지고,
요금 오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.
어, 야상은 이제 실으로 가는 걸 다섯 시 반까지 실으로 가기 때, 가면 되기 때문에, 아, 두 시 반이니까, 어, 실으로 가면 세 시, 왔다 갔다 한 시간씩 해도 다섯 시 안에 올 수 있겠다.
약 삼백 미터 앞 기장 일광 아이씨 교차로에서 기장 본점 방면 우회전입니다.
그렇게 해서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빨리 실으러 갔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그래가지고 실는 것도 빨리 싣고, 오늘 또 울산에 길도 안 막히고 해가지고, 어, 울산까지 가서 한 팔레트 내려드리고 빈 팔레트를, 예, 싣고 왔습니다.
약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가지고 울산 걸 하고 도착하니까, 어, 야상 실으러 가니까 다섯 시 십 분밖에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야상을 실어 가지고 집으로 이제 오고 있는 중입니다.
어, 어찌 하다 보니까 오늘 뭐, 어, 오전에 한 건, 오후에 한 건, 또 야상 하나 뭐 간단한 거 내일 아침 여섯 시 반까지 갖다 드리는 건데, 하나 해가지고 하루가 뭐 다 간 것 같습니다.
약 칠백 미터 앞 일광 신도시 방면 우회전입니다.
예, 해가 저녁 노을이 조금 비치는 게, 어, 경치가 좋습니다.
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오늘 하루 우리 시청자님, 구독자님 어땠습니까? 오늘 좋았습니까? 예. 아, 어쨌든 오늘 하루 최선을 다 하셨을 겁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일광 신도시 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요. 또 내일 같이 화이팅 하시면 좋겠습니다. 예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